박진영 씨의 신곡 어머님이 누구니가 공개 이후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노래 외에도 이 인기만큼이나 뮤직비디오 속에 등장하는 비키니걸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비키니걸로 불리며 화제를 모은 뮤직비디오 속 그녀들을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넌 허리가 몇이니?
이십사요.
힙은?
삼십사요.
박진영의 신곡 어머님이 누구니가 음원 차트 일 위를 싹쓸이하고 있는 가운데 미쓰에이 수지의 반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앞서 미쓰에이가 다른 남자 말고 너로 음원 차트를 올킬하던 중 박진영이 어머님이 누구니를 발표해 미쓰에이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에 수지가 에스엔에스에 사장님 나빠요. 어머님이 누구니 제시 언니도 짱이라는 글을 올렸고 이를 본 박진영은 제시와 함께하라고 추천해준 내 책임도 크니 너무 미워하지 마라고 답해 화제를 모았죠. 수지의 장난스러운 견제가 있을 만큼 박진영의 신곡 어머님이 누구니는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쓸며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허리 이십사 인치, 힙 삼십사 인치의 여자에 대한 찬양을 담은 곡답게 뮤직비디오 속 핫한 그녀에 대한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일명 박진영의 비키니걸로 불리는 이현지는 뮤직비디오 속 핑크색 모노키니 차림으로 등장해 박진영의 시선을 빼앗는데요. 그녀는 이천십삼 년 한 남성 잡지 콘테스트에 입상해 이름을 알렸습니다. 한 체형을 연상케 하는 이목구비와 탄탄하고 건강미 넘치는 D컵의 S라인은 그녀의 매력 포인트인데요. 이를 무기로 이백여 명의 모델들을 제치고 박진영의 그녀로 출연하게 된 이현지. 그녀는 뮤직비디오 속 모습은 물론 각종 화보를 통해서도 섹시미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이현지는 이러한 몸매의 비결로 저칼로리 식단과 운동을 꼽은 바 있습니다. 이현지는 바나나, 홍삼액, 견과류 위주의 저칼로리 건강식단과 버피 테스트와 덤벨 운동이 S라인의 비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눈을 뗄 수 없다는 노래 가사처럼 단숨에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현지의 모노키니 차림. 지난해에는 싸이의 뮤직비디오 행오버 속 비키니걸 정하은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번 싸이의 행오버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모델 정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술에 취한 싸이와 스눕독의 시선을 강탈하는 노래방의 그녀. 허벅지 위로 치마를 올리며 유혹의 몸짓을 보내는 여성으로 등장한 정하은은 찰나의 순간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저 제가 평소에 어려 보이는 <laughs> 소리는 많이 듣는데 그 컨셉이 어쨌든 섹시 컨셉이다 보니까 정말 섹시하게, 최대한 섹시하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죠. 연습도 많이 하고.
행오버뿐만 아니라 힙합 가수 그레이의 위험해 뮤직비디오에서도 파격적인 블랙 시스루 수영복을 입고 몽환적인 댄스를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싸이의 또 다른 노래 젠틀맨 뮤직비디오에도 형광색 비키니를 입은 그녀가 등장해 시선을 집중시켰었죠. 싸이가 잡아당긴 비키니 끈의 주인공이 바로 최소라입니다.
어, 노란빛 나는 형광색의 비키니였는데 앞에 수술이 이렇게 막 달려 있었어요. 그리고 뒤에 끈을 풀으면 바로 이렇게 <laughs> 풀어지는 <laughs> 그런 비키니였는데 싸이 씨께서 애드립으로 이거 풀을 테니까 기분 나쁜 척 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영화 연애의 기술에서 홍수아와 함께 비키니 대결을 펼쳐 화제를 모았던 한수아는 가수로 깜짝 데뷔하며 비키니 자태를 뽐냈습니다.
오픈된 공간이라 많이 오셔서 구경을 하시는데 사실 남자분들이 워낙 비키니 입은 미인분들이 많으시고 거기서 춤을 추시니까 되게 많이 놀라시고 되게 뭐라고 하지? 즐거워하셨어요.
뮤직비디오를 통해 이십여 벌의 비키니를 선보인 한수아는 특히 비키니 미녀들과 함께한 군무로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티아라의 효민은 나이스바디 뮤직비디오에서 비키니 룩을 공개했고 어우동으로 섹시미를 과시한 송은채도 티아라의 비키니 뮤직비디오를 통해 우월한 비키니 몸매를 선보였는데요. 다비치의 사랑과 전쟁 뮤직비디오에서는 송지인이 아찔한 한뼘 비키니를 입고 과감한 연기를 보여줘 주목받았습니다.
준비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비키니를 입어야 되는데 그래서 한 삼 일 정도 쫄쫄 굶고 촬영했던 <laughs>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뮤직비디오 속에서 미녀 스타들의 비키니 자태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싸이의 뭐 히트 뮤직비디오들에는 대부분 다 이제 비키니걸들이 등장합니다. 이번에 신곡 발표된 박진영 씨의 뮤직비디오에도 또 등장을 하고 있죠. 그런 사실이 어, 남성들에게는 굉장히 마초적인 심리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여성들에게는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고 싶다라고 하는 욕망을 자극하면서 대중문화 컨텐츠의 굉장히 핵심적인 요소가 된 사회적인 현상이라고 봅니다.
신예 스타들을 일약 핫이슈로 만들어주는 뮤직비디오 속 비키니 패션. 박진영이 선택한 그녀 이현지를 이어 올해는 또 어떤 미녀 스타가 비키니걸로 주목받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